내일이 그 음력 칠월 보름 그 백중입니다. 내일 그 토요일은 대박 터지는 그 음 칠월 그 백중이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께서 그 재물의 그 풍성한 또 수확을 또 거둘 수 있는 기회의 날이 또 되어줍니다. 이 백중 때 하게 되는 그 돈복 터지는 그 기원은 더욱더 힘이 실립니다. 한 해의 그 수확과 또 결실을 그 확보하는 그런 날과 같습니다. 이 백중의 그 참다운 그 의미는 돈복 터질 또 확인과 함께 이 풍요를 또 여러분들께서 이 함께 나누는 그런 그 의미가 또 실리는 날이 됩니다. 우리가 그 집단 기원의 그 힘을 또 강조하는 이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과 또 아주 가장 잘 어울리는 그런 날이 또 되어줍니다. 그래서 그 토요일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백중날 하게 되는 그 풍수 기원은 지금 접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또 이렇게 그 풍수 기원에 또 접수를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께서는 그 제가 그 경북 봉화 땅에서 그 우편으로 보내드리는 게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그 돈복 터질 그 시간을 또 크게 그 말이 속도감처럼 또 앞당겨 줄 수 있는 재운 성취 신속 발원지를 또 여러분들께 그 우편으로 보내드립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백중 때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과 함께 올 가을에 그 풍성한 그 수확을 또 크게 그 말의 속도감처럼 또 앞당겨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그 정축일 여러분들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게 될 이 세 가지 것 가운데 그 한 가지는 꼭 풍수적인 섭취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런 그 풍수적인 섭취가 또 가미가 된다면 여러분들의 이 가을의 그 돈복이 눈에 띄게 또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우선 그 배추 겉절이를 그 드실 수 있다면 이 정축일의 그 든든한 그 기반인 오행 그 토의 그 암시 때문에 재운을 또 크게 그 유입시켜주는 멋진 그 풍수적 섭취가 되어줍니다. 또 오늘 그 여러분들께서 이 감자탕을 또 드실 수 있다면 이런 그 재물 축적을 또 크게 그 견인을 하게 됩니다. 또 오늘 그 여러분들께서 이 소고기 미역국을 또 드실 수 있다면 이런 그 정축일에 드시는 그 소고기 미역국은 이날 그 부족한 또 수기운을 또 보충을 해주기 때문에 정축일에 이 돈복 터지는 그 상승작용을 또 크게 이끌어주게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세 가지, 배추 겉절이, 감자탕, 소고기 미역국, 이 세 가지 것 가운데 그 적어도 그 한 가지는 꼭 풍수적인 섭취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돈복이 또 크게 좋아집니다. 박보경님, 박보경님, 오늘 그 대박 터지는 그 음 칠월 보름 그 백중을 그 하루 앞둔 오늘 그 재수 있는 그 돈복을 몰고 오는 이 정축일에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박보경님의 그 올 하반기 재정적인 그 성취를 또 크게 그 이끌어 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 청 박보경님, 박보경님, 오늘 그 붉은 소 이 정축일에 그 백두대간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길지 그 십승지 복조리정에서 우리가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을 계기로 박보경님의 그 올 가을 재물운이 풍요롭게 또 펼쳐질 수 있기를, 귀인은 또 귀인작용 크게 그 미치는 푸른 뱀의 그 하반기가 또 전개될 수 있기를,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박보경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을 크게 그 이끌어줄 수 있기를, 오늘 그 숨어있던 그 돈복의 가치가 또 세상에 드러나는 이 정축일에 재운 발견의 그 기운을 담아서 박보경님의 그 올 하반기 재물은 또 편재운 또 귀인운 재운 대통을 또 풍수기원해드립니다. 대구에 살고 계신 최윤경님, 최윤경님, 오늘 그 대박 터지는 그 음 칠월 보름 백중을 그 하루 앞둔 오늘 그 재수 있는 그 돈복을 몰고 온다고 하느니 정축일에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최윤경님의 그 올 가을 그 재정적인 그 풍요로운 그 결실을 또 크게 그 견인해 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최윤경님, 최윤경님, 오늘 그 붉은 소의 정축일에 그 백두대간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길지 그 십승지 복조리정에서 우리가 하게 되는 풍수기원을 계기로 최윤경님의 그 올 가을 재물운이 풍요롭게 또 전개될 수 있기를, 귀인은 또 귀인작용 크게 그 활성화되어 줄 수 있기를, 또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항상 그 최윤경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을 크게 그 이끌어 줄 수 있기를, 오늘 그 돈을 그 크게 그 축적시켜 나가는 이 정축일에 재물 축적의 그 기운을 담아서 최윤경님의 그 올 하반기 재물은 또 편재운 또 귀인운 재운 대통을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주식회사 삼조 어패를 운영하고 계신 권태원님, 권태원님, 김용예님, 김용예님, 오늘 그 대박 터지는 그 음 칠월 그 보름 그 백중을 그 하루 앞둔 재수 있는 이 돈복을 크게 그 몰고 오는 정축일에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권태원님, 김용예님의 그 올 하반기에 사업운을 또 크게 그 이끌어 줄 수 있기를, 또 재정적 성취를 또 풍요로운 그 결실로 또 이끌어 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권태원님, 권태원님, 김용예님, 김용예님, 오늘 그 붉은 소의 정축일에 백두대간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길지 그 십승지 복조리정에서 하고 있는 돈복 터지는 그 백두대간 풍수기원을 계기로 권태원님, 김용예님의 올 가을 사업 번영운이 또 크게 그 펼쳐질 수 있기를, 재물은 또 풍요롭게 또 전개될 수 있기를, 또 주변의 그 인맥들이 권태원님, 김용예님께 커다란 그 귀인작용 미치는 푸른 뱀의 그 하반기가 또 펼쳐질 수 있기를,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권태원님, 김용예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을 크게 그 불러들일 수 있기를, 오늘 그 재물의 그 결실이 또 알차게 그 연걸어가는 이 백중을 그 하루 앞둔 백중 전야의 그 기운을 담아서 권태원님, 김용래님의 올 하반기 사업 번영운 또 재물운 또 편재운, 귀인운, 재운 대통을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권태원님에게 오늘 그 붉은 소의 활력 넘치는 그 기운이 건강 회복을 또 크게 그 이끌어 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권태원님에게 오늘 그 천간의 그 정화라고 하는 이 불기운이 생기를 또 크게 그 비추어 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권태원님에게 오늘 그 지지 그 축토의 안정화된 이 기운이 일상 신속 그 복기운, 건강 회복운을 크게 그 앞당겨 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주식회사 와이케이 오토모티브 운영하고 계신 권영우님, 권영우님, 권영재님, 권영재님, 오늘 그 대박 터지는 그 음 칠월 보름 백중을 하루 앞둔 재수 있는 이 돈복을 몰고 오는 정축일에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권영우님, 권영재님의 사업 번영운과 함께 그 사업의 수익구간 진입을 또 신속히 그 앞당겨 줄 수 있기를 하반기 그 권영우님, 권영재님의 그 재정적 성취가 커다란 그 결실을 또 몰고 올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일신봉청 권영우님, 권영우님, 권영재님, 권영재님, 오늘 그 붉은 소의 정축일에 백두대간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길지 그 십승지 복조리정에서 하고 있는 백두대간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을 계기로 권영우님, 권영재님의 그 사업 번영운이 또 크게 전개될 수 있기를, 또 재물은 그 풍요롭게 또 펼쳐질 수 있기를, 또 주변의 그 인맥들이 권영우님, 권영재님에게 커다란 그 귀인작용 미치는 귀인은 또 활성화되어 줄 수 있기를, 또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권영우님, 권영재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을 크게 그 이끌어 줄 수 있기를, 오늘 그 풍요로운 그 가을 수확을 그 확정하는 정축일에 재운 그 번성의 그 기운을 담아서 하반기 그 권영우님, 권영재님의 사업 번영운 또 재물운 또 편재운 또 귀인운, 재운 대통을 또 풍수기원해드립니다. 권영우님, 권영재님에게 오늘 그 정축일의 끈기와 또 인내의 그 기운이 귀한 그 인연운의 그 서막을 또 열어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해드립니다. 권영우님, 권영재님에게 오늘 그 정축일의 그 풍요의 그 기운이 인연의 그 결실에 또 이 풍성함을 크게 그 몰고 올 수 있기를 또 풍수 기원해드립니다. 권영우님, 권영재님에게 화목한 그 가정을 또 함께 그 만들어갈 수 있는 인연운 또 결혼운이 또 신속하게 그 닿을 수 있기를 또 풍수 기원해드립니다. 안승자님, 안승자님, 오늘 그 대박 터지는 그 음 칠월 그 보름 그 백중을 그 하루 앞둔 재수 있는 이 돈복을 몰고 온다고 하는 이 정축일 붉은 소이날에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하반기 그 안승자님의 부동산 그 임대운 또 재정적인 그 성취를 크게 그 몰고 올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안승자님, 안승자님, 오늘 그 재수 있는 상서로운 이 붉은 소 그 정축일에 이 백두대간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길지 그 십승지 복조리정에서 우리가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을 계기로 안승자님의 올 가을 그 부동산 그 임대운 항상 그 귀한 그 임차인과 인연이 돼서 크게 또 성취될 수 있기를, 또 주변의 그 인맥들이 또 우호적인 귀인작용으로 안승자님에게 커다란 그 귀인작용 미치는 귀인은 또 활성화되어 줄 수 있기를, 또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항상 그 안승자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을 크게 그 이끌어 줄 수 있기를, 오늘 그 숨어있던 그 돈복의 가치가 또 세상에 드러나는 이 정축일에 재운 발견의 그 기운을 담아서 안승자님의 그 올 하반기 재물은 또 편재운, 귀인운, 부동산 그 임대운, 재운 대통을 또 풍수기원해드립니다. 동두천에서 허리케인 사업하고 계신 윤현숙님, 윤현숙님, 김태준님, 김태준님, 오늘 그 대박 터지는 그 음 칠월 보름 백중을 그 하루 앞둔 오늘 그 재수 있는 이 붉은 소이날 정축일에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동두천에서 그 허리케인 사업을 하고 계신 윤현숙님, 김태준님의 올 하반기 재정적 성취, 사업 번영운을 또 크게 그 견인해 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윤현숙님, 윤현숙님, 김태준님, 김태준님, 오늘 그 붉은 소 정축일에 그 백두대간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길지 그 십승지 복조리정, 돈이 그 잘 축적이 되는 이곳 복조리정에서의 그 풍수 기원을 계기로 윤현숙님, 김태준님의 그 올 가을 재물운이 그 풍요롭게 또 전개될 수 있기를, 허리케인 사업의 그 귀한 그 손님들 발길 또 꼬리에 꼬리를 물고 또 이어져서 문전성시 매출 증대 또 크게 그 하반기에 또 성취될 수 있기를, 주변의 그 인맥들이 윤현숙님, 김태준님께 커다란 그 귀인작용 미치는 귀인은 또 활성화되어 줄 수 있기를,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항상 윤현숙님 그 김태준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을 크게 그 이끌어 줄 수 있기를, 오늘 그 돈을 그 크게 그 축적시켜 나간다고 하느니 정축일에 재물 축적의 그 기운을 담아서 윤현숙님, 김태준님의 허리케인 사업의 그 사업 번영운, 재물운 또 편재운 또 귀인운, 재운 대통을 또 풍수기원해드립니다. 이해웅님, 이해웅님, 이자 해자 욱자입니다. 오늘 그 대박 터지는 그 음 칠월 보름 백중을 하루 앞둔 오늘 그 재수 있는 그 돈복을 몰고 오느니 정축일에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이해웅님의 골 하반기 재정적 성취를 또 크게 그 견인해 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이해웅님, 이해웅님, 오늘 그 붉은 소 정축일에 이 백두대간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길지 그 십승지 복조리정에서 하고 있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을 계기로 이해웅님의 올 가을 재물운이 풍요롭게 또 펼쳐질 수 있기를, 이해웅님 그 주변의 그 인맥들이 또 우호적인 귀인작용으로 이해웅님께 커다란 그 귀인운 미치는 귀인운 또 활성화되어 줄 수 있기를, 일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이해웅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을 크게 그 이끌어 줄 수 있기를, 오늘 그 재물의 그 결실이 또 알차게 또 연걸어가느니 백중을 하루 앞둔 백중 전야의 그 기운을 담아서 이해웅님의 골 하반기 재물은 또 편재운 또 귀인운 안전운전 그 무사고운 또 재운 대통을 또 풍수기원해드립니다. 부산 사하괴정 사동에 살고 계신 김승호님, 김승호님, 오늘 그 대박 터지는 그 음 칠월 보름 백중을 그 하루 앞둔 재수 있는 그 돈복을 또 선물하는 이 정축일에 하게 되는 상서로운 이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김승호님의 골 하반기 체육센터 사업 크로스핏 롱스톤의 그 사업 번영운을 또 크게 그 견인해 줄 수 있기를, 김승호님의 골 가을 재정적 성취를 또 큰 그 결실로 또 몰고 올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해드립니다.
일신봉청 김승호님, 김승호님, 오늘 그 붉은 소 이 정축일의 그 백두대간 돈복 터지는 풍수길지 그 십승지 복조리정에서의 그 풍수 기원을 계기로 체육센터 사업 크로스핏 롱스톤의 그 사업 번영운이 또 크게 그 성취될 수 있기를, 김승호님의 그 올 가을 재물운이 또 풍요롭게 또 전개될 수 있기를, 또 주변의 그 인맥들이 김승호님에게 커다란 그 귀인작용 미치는 귀인은 또 활성화되어 줄 수 있기를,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항상 그 김승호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을 크게 그 이끌어 줄 수 있기를, 오늘 그 풍요로운 그 가을 수확을 또 확정하는 이 정축일의 재운 번성의 그 기운을 담아서 김승호님의 그 올 하반기 체육센터 사업 크로스핏 롱스톤의 그 사업 번영운, 재물운 또 편재운, 귀인운, 재운 대통을 또 풍수기원해드립니다. 용인에 살고 계신 송가연님, 송가연님, 오늘 그 대박 터지는 그 음 칠월 보름 백중을 그 하루 앞둔 재수 있는 그 돈복을 몰고 오는 정축일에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송가연님의 그 올 가을 재정적 성취를 또 크게 그 견인해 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일신봉청 송가연님, 송가연님, 오늘 붉은 소의 정축일에 이 백두대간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길지 그 십승지 복조리 정에서 우리가 하게 되는 백두대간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을 계기로 송가연님의 그 올 가을 재물운이 그 풍요롭게 또 펼쳐질 수 있기를, 송가연님 그 주변의 그 인맥들이 항상 또 우호적인 귀인작용으로 송가연님께 커다란 그 귀인운 미치는 귀인운 또 활성화되어 줄 수 있기를, 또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송가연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을 크게 그 이끌어 줄 수 있기를, 오늘 그 돈을 그 크게 그 축적시켜 나간다고 하는 이 정축일에 강한 재물 축적의 그 기운을 담아서 송가연님의 그 올 하반기 재물은 또 편재운, 귀인운, 재운 대통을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철원에 살고 계신 신현성님, 신현성님, 오늘 그 대박 터지는 그 음 칠월 보름 백중을 하루 앞둔 오늘 그 재수 있는 그 돈복을 몰고 오느니 정축일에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신현성님의 올 가을 재정적 성취를 또 커다란 그 풍요로운 그 수확으로 또 이끌어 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
일신봉청 신현성님, 신현성님, 오늘 그 붉은 소 이 정축일의 그 백두대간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길지 그 십승지, 돈이 그 잘 모이고 돈이 그 잘 축적이 되는 이곳 복조리정에서의 그 풍수 기원을 계기로 신현성님의 올 가을 재물운이 그 풍요롭게 또 전개될 수 있기를, 또 신현성님 그 주변의 그 인맥들이 항상 또 우호적인 귀인작용으로 신현성님께 커다란 그 도움을 주려고 하는 귀인은 또 활성화되어 줄 수 있기를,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신현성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을 크게 그 이끌어 줄 수 있기를, 오늘 그 재물의 그 결실이 또 알차게 그 연걸어가느니 백중을 그 하루 앞둔 백중 전야의 그 기운을 담아서 신현성님의 올 하반기 재물은 또 편재운 또 귀인운 재운 대통을 또 풍수기원해드립니다. 태평동에 살고 계신 김광승님, 김광승님, 오늘 그 대박 터지는 그 음 칠월 보름 백중을 하루 앞둔 오늘 그 재수 있는 상서로운 이 돈복을 몰고 오는 정축일에 우리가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태평동에 살고 계신 그 김광승님의 올 가을 재정적 성취를 또 풍성함으로 또 크게 그 이끌어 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광승님, 김광승님, 오늘 그 붉은 소 이 정축일의 그 백두대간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길지 그 십승지 복조리정에서 우리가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을 계기로 태평동에 살고 계신 김광승님의 올 가을 재물운이 그 풍요롭게 또 펼쳐질 수 있기를, 또 김광승님 그 주변의 그 인맥들이 또 우호적인 귀인작용으로 김광승님께 커다란 그 도움을 주려고 하는 귀인작용 또 활성화되어 줄 수 있기를, 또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항상 그 김광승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을 크게 그 이끌어 줄 수 있기를, 오늘 그 풍요로운 그 가을 수확을 또 확정짓는 이 정축일에 재운 번성의 그 기운을 담아서 태평동에 살고 계신 김광승님의 올 하반기 재물은 또 편재운, 귀인운, 재운 대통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이옥선님, 이옥선님, 오늘 그 대박 터지는 그 음 칠월 보름 백중을 그 하루 앞둔 재수 있는 그 돈복을 몰고 오는 정축일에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이옥선님의 그 올 하반기 재정적 성취를 또 크게 그 견인해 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이옥선님, 이옥선님, 오늘 그 붉은 소 이 정축일에 백두대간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길지 그 십승지 복조리정에서 우리가 하게 되는 백두대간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을 계기로 올 가을 그 이옥선님의 그 재물운이 또 풍요롭게 또 전개될 수 있기를, 또 주변의 그 인맥들이 이옥선님께 커다란 그 귀인작용 미치는 푸른 뱀의 그 하반기가 또 펼쳐질 수 있기를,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항상 그 이옥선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을 크게 그 이끌어줄 수 있기를, 오늘 그 숨어있던 그 돈복의 가치가 또 드러나는 이 정축일에 재운 발견의 그 기운을 담아서 이옥선님의 그 올 하반기 재물은 또 편재운, 귀인운, 재운 대통을 또 풍수기원해드립니다. 무엇보다 그 이옥선님의 그 노래재능이 노래경연에서 그 대상 성취를 또 크게 그 몰고 올 수 있기를 이옥선님의 노래재능 그 성취운을 또 풍수기원해드립니다. 꼬마김밥 사업하고 계신 김소희님, 김소희님, 오늘 그 대박 터지는 그 음 칠월 보름 백중을 그 하루 앞둔 재수 있는 그 돈복을 몰고 오는 이 정축일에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김소희님의 그 올 가을 재정적 성취를 또 크게 그 몰고 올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소희님, 김소희님, 오늘 그 붉은 소 정축일에 그 백두대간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길지 그 십승지 복조리정에서의 그 풍수기원을 계기로 꼬마김밥 사업에서 그 단체 주문건 지속적으로 또 증가하는 그 푸른 뱀의 그 하반기가 또 펼쳐질 수 있기를, 또 올 가을 그 김소희님의 풍요로운 그 재물운이 또 전개될 수 있기를, 또 김소희님 그 주변의 그 인맥들이 또 우호적인 귀인작용으로 항상 그 김소희님께 커다란 그 귀인운 미치는 그 푸른 뱀이 또 펼쳐질 수 있기를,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항상 그 김소희님께 커다란 그 재정적 행운으로 또 크게 그 가까이 성취될 수 있기를, 오늘 그 재물의 그 결실이 또 알차게 또 연걸어가는 이 백중을 그 하루 앞둔 백중 전야의 그 기운을 담아서 김소희님의 그 꼬마김밥 사업의 그 사업 번영운, 재물운 또 편재운, 귀인운, 재운 대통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무엇보다 그 부군께서 타지에서 그 무병무탈 무사하게 재정적 성취를 또 끊임없이 또 몰고 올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동탄에서 그 사업을 하고 계신 김미용님, 김미용님, 오늘 그 대박 터지는 음 칠월 보름 백중을 그 하루 앞둔 재수 있는 그 돈복을 몰고 오는 정축일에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김미용님의 그 올 하반기 사업 번영운을 또 크게 그 몰고 올 수 있기를, 김미용님의 그 올 하반기 그 재정적 성취가 크게 그 견인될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
일신봉청 김미용님, 김미용님, 오늘 그 붉은 소 이 정축일에 우리가 하게 되는 백두대간 돈복 터지는 풍수길지 그 십승지 복조리정에서의 그 풍수 기원을 계기로 김미용님의 그 올 하반기 사업 번영운이 또 크게 그 성취될 수 있기를, 사업장의 그 귀한 손님들 발길 또 꼬리에 꼬리를 물고 또 이어져서 문전성시 매출 증대 또 크게 그 성취되는 그 하반기가 또 전개될 수 있기를, 주변의 그 인맥들이 또 우호적인 귀인작용으로 김미용님께 커다란 그 도움을 주려고 하는 귀인은 또 활성화되는 그 하반기가 또 펼쳐질 수 있기를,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김미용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을 크게 그 이끌어줄 수 있기를, 오늘 그 풍요로운 그 가을 수확을 그 확정하는 이 정축일에 재운 완성의 그 기운을 담아서 김미용님의 그 올 하반기 사업 번영운 또 재물운 또 편재운 귀인운 재운 대통을 또 풍수기원해드립니다. 무엇보다 그 이홍원님께서 신속하게 구직 성취될 수 있기를 이홍원님의 구직 성취운을 또 풍수기원해드립니다. 주설레님, 주설레님, 오늘 그 대박 터지는 그 음 칠월 보름 백중을 하루 앞둔 재수 있는 이 돈복을 몰고 오는 정축일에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주설레님의 고을 가을 재정적 성취를 또 크게 그 풍요로움으로 또 이끌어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주설레님, 주설레님, 오늘 그 붉은 소 이 정축일에 그 백두대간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길지 그 십승지 복조리정에서 우리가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백두대간 풍수기원을 계기로 주설레님의 고을 가을 재물운이 그 풍요롭게 또 펼쳐질 수 있기를, 주설레님 그 주변의 그 인맥들이 또 항상 그 주설레님께 커다란 그 도움을 주려고 하는 귀인작용 또 크게 그 미치는 하반기가 또 펼쳐질 수 있기를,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항상 그 주설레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을 크게 그 이끌어줄 수 있기를, 오늘 그 돈을 그 크게 그 축적시켜 나간다고 하는 이 정축일에 강한 재물 축적의 그 기운을 담아서 주설레님의 골 하반기 재물은 또 편재운, 귀인운, 재운 대통을 또 풍수기원해드립니다. 전선옥님, 전선옥님, 오늘 그 대박 터지는 그 음 칠월 보름 백중을 그 하루 앞둔 재수 있는 이 돈복을 몰고 오는 정축일에 우리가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숨어있던 그 돈복의 가치를 또 크게 그 드러나게 만드는 이 강한 재운 발견의 그 기운으로 올 하반기 그 전선옥님의 가을의 그 재정적 성취를 또 크게 그 몰고 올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해드립니다.
일신봉청 전선옥님, 전선옥님, 오늘 그 붉은 소 이 정축일의 그 백두대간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길지 그 십승지, 돈이 그 잘 모이고 돈이 그 잘 축적이 되는 이곳 복조리정에 사고 있는 백두대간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을 계기로 전선옥님의 그 올 가을 재물운이 그 풍요롭게 또 전개될 수 있기를, 또 전선옥님 그 주변의 그 인맥들이 또 우호적인 귀인작용으로 전선옥님께 커다란 그 도움을 주려고 하는 귀인은 또 활성화되어 줄 수 있기를, 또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항상 그 전선옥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을 크게 그 불러들일 수 있기를, 오늘 그 돈을 그 크게 그 쌓아가는 이 정축일에 강한 재물 축적의 그 기운, 재물의 그 결실이 또 알차게 그 연걸어가는 이 백중을 하루 앞둔 백중 전야의 그 기운을 담아서 전선옥님의 그 올 하반기 재물은 또 편재운, 또 귀인운, 재운 대통을 또 풍수기원해드립니다.